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추운 날 이동하시네요.
아, 오늘 강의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출근하는 길이에요.
네. 그러면 오늘은 금요 독서 토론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입장한 순서대로 유영진 대표님, 공윤수 원장님, 강규남 대표님, 그리고 저 이렇게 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영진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책을 제가 미처 못 올려놨는데, 예, 일단 발표 먼저 하고, 예, 그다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읽은 거는 잠깐만요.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 요 책이거든요.
네.
예. 앤디 퍼디컴이라고 그니까 서양인 스님이세요, 원래는.
네.
예. 그래가지고 불교 쪽에 들어가셨다가 나중에 다시 이렇게 나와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책도 쓰시고, 예, 그랬던 분인데, 내용을 그냥 정리하면서 했던 거, 예, 그쪽 안에 내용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지금 명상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되게 막연하게 돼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예, 아니면 너무 신비하게 돼 있고 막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약간 진짜 서양인식으로 딱 요걸 방법론으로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어떠냐.
네.
그리고 꼭 불교적인 게 아니라 다른 방법에서도 얼마든지 이거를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이미 자기 분야에서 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많다. 그거를 정리정돈해주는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헤드스페이스라는 요 말은 이제 그 말 그대로 하면 헤드, 그 다음에 머리, 그러니까 머리 안에다 생각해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백, 공간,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저는 어떻게 해석했냐면 보이지 않는 부분에 대한 가치나 인지, 저는 약간 요렇게 이제 이해를 했는데, 예, 그 내용을 가지고 책을 이제 만들었더라고요. 이제 저는 요걸 원래는 이 책은 전혀 사업체나 이런 쪽으로 쓴 책은 아니고 완전히 개인용으로 쓴 건데, 저는 요새 이제 좀 꽂혀 있는 쪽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쪽으로 좀 해석해 가면서 읽었어요. 예, 그래서 내용이 실제 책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마음의 여백이라고 표현했는데 책 전체를 읽고 느낀 거는 뭐냐면 여기서는 여백이라고 표현하는 편이 일반인들 경우에는 그게 이해하기 쉬우니까 그래서 마음의 여백이라고 표현했는데 실제 이제 본 거는 제가 본 거는 우리가 그 가청주파수라든가 가시광선처럼 이렇게 영역이 한정돼 있잖아요. 우리가 보고 느끼는 거. 그래서 보통 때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고 어떤 걸 이렇게 현상을 보는 거를 그냥 겉모습 일부분 요걸 보고 있는데, 근데 그 바깥에 정말 실제는 존재하는데 우리가 못 보고 못 듣는 영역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인지를 못하더라도 그 부분이 더 크고 그 부분이 존재한다는 걸 인정하면서 생각도 하고 정리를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책에서는 그냥 편하게 마음의 여백 요렇게 이제 자주 썼어요. 헤드스페이스라고. 그래서 감정이 이렇게 일어나도 흔들리지 않는 근원적인 평온이랬는데, 요게 감정은 실제로는 굉장히 단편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일반적인 감정은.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거 요런 거는 그 뒤에 엄청난 큰 그 공간이라든가 이런 게 이미 존재한다. 그게 이제 각각의 종교나 예술이나 이런 데서 다 그 각각의 방법으로 표현을 해놔서 그렇지 그게 있다. 요렇게 이제 보는 거죠. 예, 그래서 결론은 그 좀 그 부분을 인지하면서 너무 급하게 이렇게 대응하느라고 일을 키우거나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그러고 그거를 잘 대응을 해보자 그런 쪽이고, 이거를 이제 네 단계로 쪼개서 여기에서는 이제 표현을 했는데, 우선은 이제 그 우리가 너무 뭐에 몰입돼 있으면 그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거 방법 자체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흔들릴 수 있어서 여기서 4단계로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자세나 환경이나 이런 부분을 최대한 좀 마련을 하는 거, 자기한테 놓여진 상황에서 그거를 하고, 두 번째는 이제 근데 그 여기서는 지금 조금 표현이 덜 됐는데 이 자료에서는 첫 번째 단계에서 외부의 자극이라든가 이런 거를 정리정돈하는 거 있잖아요. 바깥에서 들어오는 거, 그걸 인지하고 정리하고 기록하고 하는 걸 첫 번째 단계로 하고, 두 번째는 이제 호흡, 호흡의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보통은 정신이 따로 존재한다고 생각하는데 정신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몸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돼 있고 몸이 엄청 정교한 부분인데 굉장히 간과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몸에 대한 부분을 먼저 내 몸 상태가 지금 심장이 어떤지, 내 호흡이 가쁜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긴장이 돼 있는지, 소름이 돋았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넘어가자는 거죠. 왜냐하면 머릿속으로 생각하느라고 몸이 인지한 거를 놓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는 몸이 훨씬 많은 거를 이미 인지하고 대응하고 있는데 생각에 빠져서 몸이 인지한 거를 놓치고 우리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그 부분이고, 인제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인제 집중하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아까 이야기한 뒤에 배경에 그런 많은 영역들 그걸 감안하면서 천천히 인제 풀어가는 그런 식으로 인제 접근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그렇게 해 보면 항상 느끼게 되는 건 뭐냐면 보이는 거는 극히 일부다. 우리가 보통 때 감정을 일으키는 거라든가 그다음에 즉각 뛰쳐나가고 바로 상대방한테 쏘아붙이고 이런 거는 정말 단편적인 걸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 실제는 그 뒤에 어마어마한 큰 영역들이 있다는 거. 고거를 항상 인지하고, 보통 이게 인제 습관이 되면 보통 때 일부러 이렇게 가지 않아도 항상 그게 가만히 되고 말하고 행동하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고렇게 하고 그다음에 인제 그렇게 해서 인제 요거는 약간 책에는 적게 언급된 부분인데 인제 제가 많이 저기 인제 그 생각을 해 보니까 하면서 정리를 해 보니까 그 실제 CEO라든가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거나 중요한 일을 맡고 있거나 이렇게 되면 의사결정이 아까처럼 그렇게 단편적이어서는 안 되고 내 사업에 대해서 그냥 잘 안다가 아니라 아까 이야기한 그런 단계들을 쭉 이렇게 느껴가면서 천천히, 그리고 설사 실패를 했으면 실패에 대해서 우리가 큐티를 하거나 이러는 것처럼 실패에서 확실하게 배우고 넘어가는, 문제가 이렇게 있거나 그러면 문제 터진 거 수습하는 데 급하거나 도망치는 데 급급한 게 아니라 이미 터졌고 그다음에 회복을 못 하더라도 물리적으로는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배우고 그다음에 넘어가는 요런 식으로 성찰적 리더 요쪽으로 넘어가는 거, 그게 인제 아까 개인 부분이 아니라 사업에서도 똑같이 리더는 그렇게 나타나야 되겠다. 예, 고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인제 그 신경가소성 저거는 제가 딴 책 읽은 거랑 조합해 가지고 쓴 부분이라 뒤쪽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아,
저희들이 명상을 많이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이 욕심을 잘 못 내는데 오늘 또 좋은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로 저기 하실 거 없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또 묵상을 하시잖아요.
기도.
<laughs>
예. 그러니 이 책에서도 꼭 저기 그 명상이라는 그 남들이 말하는 외적 형식 그게 아니라 이미 갖고 계신 거를 다시 정리정돈하면서 이렇게 읽으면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 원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제 그 따로 뭐 정리할 시간은 없어서 지난번에 우리 저기 유 대표님이 소개해 주셨던 그 작동하지 않는 second brain, 그 책을 이제 조금 그때 소개해 주시고부터 그때 한 2주 정도 지금 읽고 있는데 시간이 좀 그래서 다 못 읽었습니다. 그렇긴 한데 지난 유 대표님이 정리해 주신 그 내용들, 기본적인 내용들을 보면서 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 개인에 관련돼 있는 자기 개발이라든지 이런 거, 제가 배우는 거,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가족, 부모, 자녀, 가족 관계, 그리고 거기서 이제 더 나가서 이제 사회관계, 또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이제 외부로 이렇게 지식을 공유하거나 많은 그런 문제들, 그렇게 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키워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게 제가 이제 어떻게 사업하면서 또 제 안에서 제가 활동하는 이 영역에서 어떻게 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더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연말에 지금 너무 상황들이 그래서 아마 다음 주까지는 읽어야 그래도 책을 일단은 다 읽을 거는 같은데 지금 그 책을 읽고 있습니다. 예, 작동하지 않는 second brain, 지지난 3주 전인가 유 대표님 해주셨던 그 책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coughs>
Second brain에 대해서 몇 차례 소개하셨는데 또 이거 소개해 주신 거 다시 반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강규남 대표님 부탁합니다. 네,
책 보이죠?
국가
네.
네.
소멸 위기에
국가 소멸 위기의 저출산 문제 해결 방안이라는 책인데 이 책이 2024년도에 나온 책이에요.
저축. 네. 네.
이 책은 5명이 공저를 했는데 첫 번째 써놨던 오필상이라는 사람이 저한테 17년도에 결혼 상담사 자격증 교육을 받은 분이 사단법인 저출산 문제 무슨 협회 뭐 이런 걸 만들어서 이사장을 하면서 이 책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선물로 갖고 왔었는데 그때는 한번 이렇게 쓱 훑어보니까 책의 내용들이 그 노동부라든지 아니면 여성부에서 그 가족부에서 이렇게 저출산 문제라든지 또 아니면 그 결혼을 했던 그 자료들 이런 것들만 많이 나열이 돼 있고 그걸 어떤 방향 제시 같은 것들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그냥 한번 슬쩍 훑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줄친 내용도 없고 그래서 사실 오늘 제가 다른 책을 소개를 하려고 그 책을 읽었는데 제 역량으로는 책을 서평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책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서평하지? 그 당시에도 2017년도에 나온 책인데 책을 읽으려고 하다가 너무 어려워서 별로 이렇게 중단했던 책인데 이번에 또다시 읽어서 이걸 서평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이 책은 쉬우니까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훑어봐가지고 오늘 이렇게 서평을 하게 됐는데요. 이 중에는 누구나 다 아는 저출산 문제로 인해서 어렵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시니까. 근데 우리나라가 2100년도에 되면 인구가 한 2,000명대로 떨어진다. 근데 저번에 일론 머스크가 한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대한민국이 가장 인구 소멸이 빠른 국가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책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인구가 1억이 된 나라들이 그 나라에 어떤 큰 영향을 갖춘다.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 중국, 또 러시아, 또 거기에 인도까지 들어가는 이 5대 국가가 세계의 어떤 영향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지금 아시아에서 가장 그 8만 그 가장 이렇게 경제적으로 자유롭게 된 국가에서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빠져나가면서 국가의 위기를 겪는다고 해요. 그게 다 저출산 문제인데 여기에서 이제 하나 제시한 거는 그게 이제 기억이 나더라고요. 헝가리에서는 그 청년들한테 2년 연봉을 대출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첫애를 낳으면 그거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내가 이 책을 보면서 첫애를 낳으면은 이자 아니면은 그 이자를 못 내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약간의 특혜를 주고 두 번째 아가를 낳으면은 거기 대출한 금액의 3분의 1이 삭감이 된대요. 그리고 세 번째 아기를 낳으면은 대출받은 게 제로를 만든다. 이런 정책을 해가지고 그 약간의 저출산 문제에 해결이 됐다. 이렇게 그걸 이제 이 책에서 보면서 그렇게 크게 제시는 제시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이제 이 친구 이사장한테 들은 얘기로 의하면 국가에서 예산을 어느 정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예산을 어떻게 썼느냐라고 어떻게 해서 저출산 문제에 기여를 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했는가라고 했더니 정말 말도 안 되게 그 금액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참 우리나라 안타깝다. 이거를 실질적으로 하는 그 공직사회에 있는 사람이나 또 이렇게 해서 예산을 예를 들어서 받았다고 하면 그거를 정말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우리나라가 잘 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제가 결혼 상담사 자격증 교육은 20년 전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묵묵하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잘하는 것이 그런 결혼에 대한 걸 제시해주고 상담해주고 결혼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사람을, 역량 있는 사람을 육성하자라는 의도입니다. 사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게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가서 교육을 해요. 한 명 때문에 이렇게 가서 교육을 하고 어저께 사실 나와가지고 자료 준비하고 또 이랬거든요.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 원장님이 외국에 가서 그 어려운 친구들한테 일을 갖다가 이렇게 봉사하는 것처럼 저도 이 문제로 봉사를 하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앞으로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만 제 삶이 끝날 때까지 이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책들 제목이 다 길어요.
<laughs>
<laughs> 예, 하여튼 제가 말씀드릴 책도 긴데 한번 보세요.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일본사라는 이런 책인데요. 신상목 씨가 썼어요. 이분은 외무고시 합격해가지고 이 외교관 생활을 한 16년 동안 했어요. 근데 16년 됐는데 대우각성을 한 거죠. 사표를 냈어요. 사표를 내고 서울 강남에서 지금 우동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쓰신 글인데 거기 이제 서문에 왜 일본은 강했고 조선은 약했는가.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일본이 우리한테 문물을 배워가던 후진국이었다가 메이지 유신 덕분에 운 좋게 근대화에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만 저자는 이건 고정관념이고 잘못된 생각이다. 일본에는 에도 시대라는 게 있는데 이 에도 시대는 메이지 유신이 1868년에 일어났는데 1600년 그 1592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으니까 1600년부터 1868년까지 이 260년 동안에 그 기간을 에도 시대라고 하는데 그 260년 동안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척박한 습지였던 에도를 개척해가지고 세계 최도시로 일궈냈는데 그것에 대한 얘기들 여기에 쭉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도를 이제 그 인프라를 구성을 하는 거예요. 이 도쿠가 아니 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에야스를 에도로 보냈을 때 그 에도는 엄청나게 그 습지 지대였던 척박한 땅이었는데 여기를 대대적인 치수 사업과 매립 공사를 해가지고 18세기 중반에 벌써 인구 100만의 세계 최대 도시로 만들었다. 그 다음에 이걸 그 천하보청이라고 하는데 이에야스가 이제 쇼군이었잖아요. 그 이제 제후들 이름이 이제 다이묘라고 영주들이었죠. 그 사람들한테 동경에 와서 1년 동안 거주를 하라 그래요. 그게 창근교대제라고 하는데 그 이 지방에 있으면서 동경 에도로 오기 위해서 이 세금을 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성곽을 축조하라든지 도로 및 운하를 건설하라는 공공 인프라 구축 역무, 우리나라는 울력이라고 얘기하죠. <laughs> 그 울력을 시킨 거예요. 그 다이묘들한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원이 중간 착복 없이 이 실물 인프라가 고스란히 축적되는 그런 효율성을 가져왔다. 우리나라 뭐 공무원들 뭐 이 뇌물을 많이 받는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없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창근교대제라 그래가지고 다이묘들이 1년 주기로 에도와 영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면 에도에 근무를 하게 하는 건 인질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영지에서 에도를 오다 보면 뭐 많게는 500명 또는 300명, 적은 사람 100명 이런 사람들이 영지에서 에도로 이동하는데 그 이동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막대한 지출이 교통망을 정비하게 되고 화폐 경제를 활성화하게 되고 또 소비 경제가 활성화되는 이런 효과가 나가지고 뭐가 냐면 상공인 계층이 경제 실세로 부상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지적 역량과 문화가 발전을 했는데 일본이 19세기 초에 문맹률이 20, 30%에 불과할 정도로 교육률이 높았고 또 출판 문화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1774년에 원화가 타펠 아나토미아라고 하는 해체신서, 해부학서예요. 그걸 번역을 한 거예요. 그 이후에 또 이제 그 난화, 그러니까 네덜란드와 일본어로 번역하는 사전을 만들고 영인사전을 만들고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런 과정이 통해서 서양의 지식이 그대로 일본화 될 수 있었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 대동의 지도와 비슷한 대일본 연해 여지 전도로 가는 이노즈라는 지도를 1821년에 만들어서 그걸 활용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강화도 조약을 1876년에 맺었는데 그네들이 그 강화도 조약 저기 조건에 이 현지 실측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 것이 바로 여러 데서 연유한 게 아닌가. 이 신상목 씨예요. 근데 지금 강남에서 기리야마 번진이라고 하는 우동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이 책을 쓴 것은 2017년 8월에 출간이 되었는데 부제가 훈련된 외교관의 시각으로 풀어낸 에도시대 얘기라고 부제가 붙어 있어요. 근데 저자가 월간 조선에다가 우동집 주인장의 일본 모노가다리, 모노가다리는 이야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본의 에도시대 1603년부터 1867년, 메이지는 1868년이죠. 그 일본이 얼마만큼 성장했는가, 축적의 시간을 가졌는가, 그걸 이 생활문화사적 관점에서 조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천하보청에 따라서 행정적 합리성 내지 인프라 구축을 했다라고 하고요. 또한 이 일본이 이제 처음에 이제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일본은 강했고 조선은 약했는가가, 일본이 근세 이 발전한 부분을 우리가 반면교사로 해야 되지 않을 것인가. 그래서 이 그 축적의 시간을 우리도 배워야 되는 아닌가. 그 다음에 근대적 이동의 자유와 시장 경제의 태동. 그러니까 가령 조선 이시 조선 시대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령 서울 한양에 온다든지 할 경우에 그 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그런데 일본은 그 기간에 일반 서민층 사이에 상당한 수준의 여행 대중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유럽에 비해도 100년이나 앞서는 그런 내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위해서 이 전국의 도로와 숙박시설을 발달시켰고 인적 물적 교류가 이뤘고 정보 유통이 일어났다. 그런 얘기를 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출판 문화가 대중문화를 성장시켰는데 출판 문화의 융성의 키워드는 포르노, copyright, 대여, 대여가 렌탈 아닙니까? 그래서 이 호색 일대남 같은 포르노 소설이 이 대중의 욕구를 충족시켰고 또한 그 소설을 저작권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것이 또 이루어나게 됐고 또한 그걸 책을 많이 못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니까 필사한 걸 빌려보는 대본업이 일어나서 지식시장이 형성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일이니 반일이니 하는 그런 얘기들을 하기도 하지만은 그 길로 나아가기 위한 지침서가 아닌가. 외교관의 예리한 시선으로 일본의 저력을 분석하면서 우리한테 주는 시사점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에도 시대의 활기찬 시장 풍경이나 소바 이 국수가게 이야기처럼 생생한 생활사를 통해서 역사를 배우는 이런 진지한 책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일본을 알 수 있는 그런 책으로 소개를 합니다. 이상 발제를 마치고 공유를 준비합니다. 오늘 제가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laughs> 네. 날씨가 체감온도가 20도 가까이 됩니다. <laughs> 건강 챙기시고요. 연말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세요?
<clears throat>
예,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